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Predict and Practice 함께 공부하고 있는 저는 Songt입니다. 자, 이제 수능 100일. <laughs> 진짜 12년 전에는 내가 수능을 칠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던 우리들인데 맞죠? 수능이 100일 남고 100일이 깨져오면 이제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수능이 두 자릿수로 남게 되면 좀 마음이 <laughs> 싱숭생숭해져요. 근데 여러분들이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뭐 이제 이런 말에 공감할 거예요. 이제 학교 다니면 학교가 정상 상태는 아닙니다. <laughs> 수시를 이미 다 끝내놓은 듯이 친구들은 놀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막판 수능을 <laughs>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일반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대다수가 다 놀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고통받고 상대적인 박탈감 시달리게 될 텐데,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감정들은 싹 다 이제 버리는 기간이 100일입니다. 그래서 100일은 이제 그 단군 신화에 보면 웅녀가 뭐 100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고 인간이 됐다듯이 <laughs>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제 100일 동안 감정을 다 빼놓고 문제 푸는 기계가 돼가지고 성공하면 됩니다. 네, 원하는 대학 가면 돼요. 자, 그러면 수능 100일 동안 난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국어 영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국어 영역의 6월 모의평가 경향성에 대해서 이제 6월 모의평가 분석 강의에서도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풀 때는 괜찮아요. 너무 잘 풀려. 어우, 괜찮은데? 왜 이렇게 안 어렵지? 하고 풀면 다 틀려 있습니다. 그게 6월 모의평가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요즘의 국어, 그러니까 2019 수능 말고요. 2017년도 수능의 경향성이 딱 이런 기조였거든요. 그래서 요거의 기조에 맞게 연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영역별로 이제 내가 어떻게 풀 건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100일이 별거 있나요? 그냥 연습하는 기간입니다. 이제 뭐 개념 학습이나 이런 것들의 양은 좀 줄이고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배운다라는 말로 이제 대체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영역별로 정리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국어는 뭐 이제는 다 알겠죠. 국어가 몇 문제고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는지 다 알 겁니다. 국어는 80분을 주고요. 이 80분 동안 45문제를 푸는 싸움입니다. 그러면 80분 동안 45문제를 푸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제 그런 거죠. 각 영역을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나요? 아니면 순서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뭐 정해드리죠.
자, 시험 시간이 8시 40분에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9시 전까지 15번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15번이 화작문이잖아요. 그러면 문법까지 다 끝냈을 때 9시 전이어야 된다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많은 친구들이 막 기겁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시간이 딱 적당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화작문은 13분 안에 끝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아니, 13분 안에 끝낼 수는 있어요. 근데 다 맞추냐고요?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 맞추는 것과 그 다음에 시간을 적당히 분배하는 것에 그 밸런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요게 딱 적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독서 난이도가 막 올라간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면 충분히 독서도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부터 푸냐면 옛날에는 독서부터 풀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문학에서 시간을 줄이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독서가 너무 글이 좀 길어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문학부터 푸세요. 문학부터 푸시고 문학은 이제 9시 한 25분 정도면 적당해요. 네, 9시 25분이 됐을 때 문학이 딱 끝나면 진짜 기립박수 칠 일이죠. 그 다음에 9시 55분이 되면 딱 독서. 독서 30분 잡으시고요. 문학은 4세트니까 어떻게 시간을 분배하냐면 25분 동안 4세트를 푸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 세트당 6분 정도의 시간을 잡는데 내가 뭐 고전소설이 약하다 싶으신 친구들은 고전소설 한 세트에 7분, 8분 맞춰놓고 현대시에서 4분, 5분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시간을 조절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독서는 세 지문이 나옵니다. 맞죠? 하나는 짧은 길이, 하나는 중간 길이, 하나는 긴 길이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제 뭐 시간 배분을 굳이 하자면 8분, 10분, 12분이 제일 적당합니다. 긴 길이는 12분, 중간 길이 10분, 짧은 길이 8분. 근데 기출 문제는 긴 길이의 지문이 잘 없거든요. 그러면 대체로 한 7분에서 8분 맞춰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시간 분배 정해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에 맞춰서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영역별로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드릴게요. 화작은 정확하고 빠른 독해. 맨날 얘기하지만 화작문은 독서와 문학의 미니 버전이에요. 그냥 독서를 잘하고 문학을 잘하면 화작은 잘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친구들은 뭐냐면 화작 아직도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그냥 기출을 사다 푸세요. 그 매삼 많거든요. 매삼에 한 26회인가? 뭐 있어요. 그 풀면 보여요. 1번부터 10번이 그냥 머릿속에 다 그려져요. 유형이 맨날 똑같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풀다 보면 유형이 시간이 절약이 돼요. 그러니까 뭘 하는 거냐면 안 틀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죽어도 나는 화작에서 점수를 잃으면 안 돼요.
안 그래도 틀릴 거 많은데 화작에서 틀리면 억울하잖아요. 자, 그래서 급하게 대충 풀어서 틀리지 말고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뭐 화작은 뭐 글의 일부분을 찾고 뭐 이런 연습 하지 마시고요. 발췌도 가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거야. 읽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진 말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면서 읽으면서 빠르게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문법은 개념 암기죠. 암기를 해야 됩니다. 뭐 암기를 안 하고 문법을 풀겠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암기를 하고요. 암기를 하면 내가 보기를 읽는 시간이 줄어들고요. 시간이 단축됩니다. 그래서 개념을 암기하고 적용하는 연습. 빈출 주제들 다 써놨습니다. 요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기출이나 이런 걸 풀었을 때 내가 자주 틀리는 부분도 다 이런 부분들에서 다 틀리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는 약간 이제 예상을 해보자면 음운의 변동에서 첨가 파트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6월 모의평가 문법에서 다 틀렸던 문제가 니은 첨가에서 다 틀렸거든요. 그래서 이 첨가가 한 번 더 소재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뭐 옛날에는 사이시옷 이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이시옷을 이미 한번 써버렸어요. 그것도 수능에서. 그래서 사이시옷은 일단 버려두고 첨가 상황, 니은 첨가랑 그 다음에 니은 니은 첨가되는 거 요거 잘 체크해 보세요. 이제 낼 게 얘밖에 없어. 첨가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이미 너무 많이 냈어요. 그 다음에 단어의 형성, 합성어, 파생어인데 옛날에는 통사적 합성어, 비통사적 합성어 이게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약간 핵심을 조금 옮겨서 합성어냐 파생어냐를 구분할 수 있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품사랑 문장 성분 아직도 모르는 친구들, 관형사가 관형어가 무슨 차이죠? 하는 친구들 공부하세요. 그 다음에 안긴 문장, 뭐 맨날 나오는 문제죠. 피동사동 맨날 나오는데 여러분들 맨날 틀리는 문제죠. 네. 그래서 뭐 목적어가 있으면 사동, 목적어 없으면 피동, 뭐 이런 거라도 연습을 하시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문법에서 제일 싫어하는 건 문법에 있는 그 긴 길이의 독서 영역 비스무리한 그 지문일 거잖아요. 그 중세국어는 결국에는 현대국어를 잘하면 중세국어를 잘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세국어에서 물어보는 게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보기에서 다 줘요. 중세국어에 대한 지식을. 그러면 자기가 중세국어가 안 된다라는 친구들은 현대국어가 안 되는 겁니다. 현대국어를 연습하셔야 돼요. 중세국어는 그냥 기출에 그 11번, 12번에 자주 나오는 그 긴 지문 있잖아요. 그거 많이 연습하다 보면 됩니다. 돼요. 그러니까 현대국어를 잘하라라는 이야기고요. 이걸 지우고 싶은데, 네. 그 다음에 넘겨서 문학 EBS 파세요. 그냥 이거는 그냥 EBS를 파라고 만들어 놓은 영역이에요. 그래서 <laughs> EBS를 파는데, 자, 똑똑하게 파세요. 그냥 막 이제 그 EBS 사용 설명서 그거 괜히 나온 건가 싶고 막 그래요. 근데 뭐 도움이 될 친구들한테는 도움이 엄청 많이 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십시다. 자, 고전소설 어차피 연계돼봤자 모릅니다. 왜? 다른 장면 줍니다. 현대소설 마찬가지입니다. 모릅니다. 연계된 줄 몰라요. 그러니까 결론, 고전소설은 여러분들이 자주 틀리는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그럼 뭐 하나라고 합시다. 하나가 뭐냐면 주체가 잘 연습이 안 돼요. 뭐냐면 장면 장면마다 이게 누구의 행동인지가 잘 눈에 안 들어와요. 고전소설은 특히나 더 그런데 인물 관계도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리고 한 사람을 부르는 이름이 여러분들 그 수능에 주는 단락에서 한 10번 이름이 바뀌어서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행동인가를 파악하는 게 먼저예요. 뭐 장군님이라고 그랬다가 누구는 뭐 소저라 그랬다가 뭐 아드님이라 그랬다가 막 이름 바뀌잖아요. 그거 파악하는 거예요. 현대소설 마찬가지로 이거 연습하세요. 누구의 행동인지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 줄거리 파악해 두세요. 줄거리. 줄거리는 사용설명서에 있습니다. 보세요. 보시고 그 다음에 인물 관계도가 굉장히 복잡한 소설들이 있어요. 인물 관계도 파악해두면 가끔 도움이 됩니다. 가끔. 가끔. 그 다음에 현대시. 이제 여러분들 딱 요거가 연계되면 딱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연계가 됐네 하고 느낄 수 있는 건데, 현대시는 내용을 파악해 두고요. 주제라든가 그런 것들을 파악해 두고, 그 다음에 핵심 상징어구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대표적으로 정지용의 유리창에서 유리창이 갖는 이중적 의미를 파악해 둔다던가 그런 것들을 하시라고요. 그 다음에 고전 시간은 가사랑 연시조에 집중하세요. 고전 시가에서 막 한시 이런 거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맞죠? 근데 왜 이렇게 한시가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수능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가사랑 연시조입니다. 그 두 개가 대표적이고, 안 그러면 이제 여러 개의 세트를 붙여놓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일은 웬만해서는 잘 안 했어요. 그래서 가사랑 연시조에 집중하시고요. 결국에는 고전시가의 연계 형태는 이렇습니다. 반은 수특에서 본 거, 반은 새 지문 이렇게 들고 오거든요. 수특에 없던 거. 그러니까 가사랑 연시조가 이렇게 내기 딱 좋아요. 그 다음에 고전시가에서 핵심은 유기성입니다. 유기성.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고전시가는 1년 뭐 1수, 쏘리, 수로 세죠. 2수, 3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1수에서 했던 내용이 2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제는 계속해서 연결돼요. 그러면 1수의 이 단어가 4수로 갔더니 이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네. 그게 선지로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느끼셨죠? 그걸 찾는 연습을 해보세요. 됐죠? 네. 그래서 그걸 찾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독서. 독서는 뭐 얘기할 게 더 있나요? 기출밖에 없습니다. 기출. 기출을 열심히 푸세요. 네. 근데 기출을 열심히 풀 때 어떻게 푸느냐의 차이인 거죠. 그러면 일단 경제과학 지문. 경제나 과학 지문이 나왔다. EBS에 나왔다. 기출에 나왔다. 그러면 배경지식을 정리하세요. 배경지식 얘기하면 진짜 기겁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 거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이 정도는 알아야 돼. 아니, 만유인력이 무엇인지는 고3 수험생 정도로는 알아야 되는 지식입니다. 알겠죠? 문과도 알아야지. 질량이 있는 두 물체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이 존재한다는 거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중력이 무엇인지는 알아야죠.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이라는 거 정도는 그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1학년 과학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채권 채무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직도 채권이 뭐고 채무가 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채권이 뭐야? 야, 채권 알아야지. 채권이 뭐야? 돈 받을 권리, 돈 빌려줘서 채무. 돈을 빚졌어, 빚을 갚을 권리, 빚을 갚아야 할 의무. 알아야 된다니까요. 하도 몰라요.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돼요. 네, 진짜 알아야 돼요. 아니, 경제 지식을 왜 이과가 알아야 돼요? 아니, 이건 경제 지식 중에서도 상식적인 거야. 얘들아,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거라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압시다. 기출에서 하도 많이 나왔는데 이걸 모르면 안 되죠. 맞죠? 네, 그래서 기출에서 나왔던 소재들, EBS에서 나왔던 소재들은 어느 정도 그 의미는 알고 있어야 돼요. 다만 그래서 소개해준 내용이라면 몰라도 되지. 그건 글을 읽고 풀라는 의미에서 나왔으니까. 근데 내가 어떤 걸 읽었어요. 근데 그게 소개가 안 돼 있어. 그 정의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가. 그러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러면 글 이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알아야 된다니까요. 기본적으로. 문과도 만유인력 알아야 돼요. 문과 여러분, 이과 여러분, 채권 채무 알아야 됩니다. 아니, 당연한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한 문단 단위의 정확한 독해. 이게 먼저입니다. 한 문단 단위를 정확하게 독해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한 문장 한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고 넘어가지 않았는데 그 다음 문단이 읽힐 리가 없어요. 첫 문단을 제대로 못 읽었는데 두 번째 문단이 읽힐 리가 없다고. 읽었다고 생각하는 건 그건 착각이고. 그래서 한 문단 단위의 독해를 하고 나면 문단 간의 유기성을 파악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1문단, 2문단, 3문단이 글이 하나로 연결되는 과정을 보시라고. 그 다음에 전체 문단을 파악하는 연습. 이거를 사실은 6월 모의평가 전까지 이 연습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미 우리가 뭐 늦었던 친구들은 지금부터라도 연습을 하시라고요. 어떻게든.
이 연습은 기출밖에 없고요. 기출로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기출이요. 기출 말고는 뭐 연습할 게 더 있어. 맞지? 그러니까 뭐 1등급 친구들이라면 이제 PSAT나 LEET를 보게 되는데 딱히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뭐 다 한다니까. 수능 완점자도 LEET 문제 봤대요. 그러면 나도 봐야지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출로. 대신에 그걸 볼 거라면 제대로 꼼꼼히 읽으라는 겁니다. 요 과정을 지켜나가면서 꼼꼼히 읽으라는 거예요. 난 국어 안 하는데요. 아이, 국어 연습이 결국에는 영어 연습이에요. 영어로 최저 맞추실 분들. 네. 자, 그러면 이제 9월 모의평가 전까지 할 일. 일단 수능 100일 입장에서 9월 모의평가 전까지 지금 3주 남았습니다. 3주 남았고 여러분들 2주 뒤면 방학 끝나죠? 그 다음에 한 주 지나고 나면 9월 모의평가 쳐야 되거든요. 9월 모의평가 화요일 날 있잖아. 화요일 날 있는 거 맞겠지? 9월 4일이었으니까 화요일이었을 거예요. 어쨌든 그 화요일에 전까지 뭘 하냐면 수능 완성을 끝내셔야죠. 일단 1등급 친구들이라면 수능 완성 당연히 끝내는 거고, 당연히 끝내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3개년 뭐 이미 풀었던 친구들이라면 오케이, 충분합니다. 3개년 연습하면서 대신에 뭘 하는 거냐면 자기가 왜 틀렸는지를 분석하세요. 왜 틀렸는지. 기출은 다시 안 나옵니다. 절대 다시 나오지 않아요. 그 내용은 다시 나오지 않아. 근데 나는 기출에서 틀렸던 문제를요, 똑같은 이유로 또 틀려요. 이유가 똑같다고, 이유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출을 풀면서 해야 될 일은 이걸 틀렸는데 왜 틀렸는지 찾는 거야. 왜? 왜 틀렸는지를 찾아서 그걸 보완하는 연습인 거예요. 그게 기출풀이 연습인 거고, 1등급 친구들은 아마 이 점을 놓쳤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걸 연습하세요. 2, 3등급 똑같습니다. 수능 완성 끝내는데 실전편까지 다 푸세요. 어차피 유형편은 문제수가 별로 없어. 그래서 3개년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1등급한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만 화작문 시간 재면서 연습하세요. 왜냐하면 화작문이 안정적인 풀이가 가능해야 되거든요. 근데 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화작문을 똑같은 장소에서 또 풀지 마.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수능장은 여러분들이 한 번도 이때까지 가보지 못한 학교예요. 그러면 자기가 생소한 곳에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양한 장소로 옮겨가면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정독실에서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굉장히 조용한 상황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연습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학교가 뭐 의도치 않게 좋은 연습장입니다. 왜냐하면 날아다니잖아요, 애들. 맞죠? 시끄러운 상황이 될 거야. 그러면 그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그런 극한의, 누군가한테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연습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 내 앞에 누가 막 자꾸 다리를 떨어. 그 다음에 뭐 감독님이 소리를 내, 발소리를 내면서 내 시험지만 쳐다보는 것 같고 막 이상해. 그런 심리적인 불안감이 수능에는 분명히 작용해요. 그러니까 다양한 상황에서 연습해 보세요. 다양한 상황에서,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조용한 상황에서도, 난 어느 상황에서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독서 단락 간의 유기성. 한 단락은 제대로 읽을 수 있어요. 2, 3등급 친구들이라면. 근데 2, 3등급 친구들의 가장 큰 문제점 뭐냐면 글 읽는 체력이 부족해. 그러니까 1단락을 읽잖아. 그러면 2단락을 읽으면 1단락의 내용이 막 이레이저, 지우개가 막 머릿속에 돌아서 막 사라져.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단락 간의 유기성을 연습한다는 얘기는 1단락에서 어떤 내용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을 기억을 해서 2단락, 3단락에도 적용할 수 있는 연습, 그게 필요하다고요. 맞죠? 그 다음에 이제 4, 5등급 친구들은 한 단락이 제대로 안 읽히는 겁니다. 한 단락을 읽는 연습을 똑바로 하세요. 그러니까 등급별로 지금 학습법이 다 달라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잘 못하고 있는지, 어떤 걸 잘하고 있는지 그걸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파악하는 게 일단 우선이에요. 그 다음에 문학 개념 정리하시고요. 그러니까 4, 5등급 친구들은 아직도 음성 상징어가 뭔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고요. 대구, 열거, 점층법 이런 거 얘기했는데 뭔지 모르는 친구들 수두룩 빽빽해요. 개념 정리하세요. 개념 모르면 끝이잖아. 음성 상징어를 활용하여 생동감을 높였다. 음성 상징어 모르면 못 푸는 거잖아요. 그 문제. 개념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 보면서 자기가 뭘 모르는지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 6에서 9등급은 기초부터 다시 쌓으세요. 앞에서 얘기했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요. 그게 다 기초거든요. 그거부터 다시 하세요. 6에서 9등급 친구들은 뭐 별다른 연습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초부터 다시 쌓으시고 매일마다 한 테마씩 공부를 하시고 기출문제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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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그냥 실력을 쌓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굉장히 하위권 친구들한테는 불친절하게 써놓은 느낌이잖아. <laughs> 근데 6에서 9등급 친구들은요, 그냥 계속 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쭉 기초를 쌓는 연습밖에 없어요. 10월 학평 이후에서 수능 전까지 그때 뭐 이제 문학 연계 교재를 보고 그런 연습을 해야 의미가 있는 거라고. 지금 문학 연계 교재를 봐봤자 이 등급대 친구들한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수특 사용설명서 백날 첫날 봐봤자 도움 안 돼요. 실력부터 쌓고 오는 거예요. 6에서 9등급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9월 모의평가를 쳤어요. 그러면 이제 10월 학평 전까지, 이제 10월 학평이 딱 수능 한 달 전에 칩니다. 그러면 이제 딱 10월 학평을 치고 나면 난 이제 수능 D-Day 30인 거예요. 수능을 한 달 앞둔 극한의 이제 고등학생.
그러면 이제 1등급 친구들 수능 특강 수능 완성 훑으면서 점검하셔야죠. 그러니까 화작문은 그렇게 막 점검할 게 없는데 문학이요. 문학을 점검하는 연습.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구입하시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 많거든요. 네, 구입하고서 풀면서 약점을 끊임없이 보완하는 거. 그 1등급 친구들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미션을 주자면 3일에 쏘리, 한 회가 아니라 두 회요. 3일 동안 두 회를 푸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3일 동안 두 회를 푼다는 건 90문제를 푸는 거잖아. 그러면 30번까지 푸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15번까지 푸시고 그 다음에 45번까지 푸시고 이렇게 30문제씩 푸시라고요. 네, 그렇게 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2, 3등급 친구들이라면 수능 완성을 학교 선생님들과 같이 끝내세요. 학교 선생님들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고3을 맡으신 선생님들이요. 함께 끝내시고 기출문제 5개년을 연습하는데 중요한 건 그냥 풀지 말라고요. 풀고 나서 자신의 취약한 부분 왜 틀렸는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건 이겁니다. 내가 왜 틀렸는지를 아는 거예요. 왜 틀렸는지. 이걸 계속해서 분석하는 걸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4, 5등급 친구들이라면 독서 한 단락 있는 연습이 먼저 돼야겠죠. 네, 그 다음에 연계교재 보시고요. 기출문제 보시고요. 수능 완성 푸시고요. 다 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능 한 달 남은 상황. 뭐 해야 될까? 1등급 친구들이라면 실전 모의고사 계속 푸셔야죠. 풀면서 이제는 하루에 한 회. 그러면 30회분의 문제가 어디선가 구해져 있어야 돼요. 시중에 많아요. 찾으면 많습니다. 하루에 한 회씩 푸시고, 그 다음에 1등급 친구들이라면 뭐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 리트라고 변호사 시험 문제가 있어요. 변호사 시험 문제 보는 친구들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뭐 PSAT 행정고시 보는 사람들이 푸는 문제가 있어요. 거기에 독서 영역 정도를 보면서 이제 어떤 어려운 지문이 나오더라도 나는 풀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기르는 거예요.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수능을 하겠다고 변호사 시험, 행정고시 시험 이런. <laughs> 근데 수능 만점자도 했대요. 그럼 만점자를 따라야지 뭐. 자, 2, 3등급이요. 실전 모의고사 구입하고 푸세요. 이틀에 한 해를 푸시고요. 수능 15일 되면 그때는 이제 하루에 한 해씩 푸는 거야. 4, 5등급 단락간 연결하기 연습하시고요. 문학 연계교재 마무리하시고 기출 3개년 풀고 꼼꼼히 분석하는 거. 그러니까 2, 3등급 애들이 10월 학평 전에 했을 얘기들을 이제 하는 거야. 4, 5등급은. 6에서 9등급은 뭐 수능 전까지 실력을 쌓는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네, 요렇게 하면 국어 영역 학습법은 다 끝났습니다. 잠시 끊었다가 수학 영역 학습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